잘 키운다고 물도 주고 신경 썼는데 어느 순간 반려식물의 잎이 노랗게 변해 속상했던 적 있으신가요? 식물의 잎이 노랗게 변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바로 물을 너무 많이 주거나 반대로 너무 적게 주었을 때예요. 그럼 이 두 가지 경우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? 먼저 과습일 경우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잎이 전체적으로 무거워지면서 노랗게 변하고 축 처지는 모습을 보이죠. 또 흙을 만져봤을 때 축축하거나 냄새가 난다면 과습이 원인일 가능성이 커요. 이럴 땐 흙이 마를 때까지 기다린 후에 물을 주고 배수구가 잘 막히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. 반대로 물이 너무 부족할 경우는 잎 가장자리부터 노랗게 마르면서 바삭해지기 시작해요. 흙이 갈라지거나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건조한 느낌이라면 물 부족일 수 있어요. 건조할 때는 흙이 충분히 물을 흡수할 수 있게 천천히 나눠서 물을 주는 게 중요해요.